허니윤양봉입니다. 6월 19일이고요. 올해 이제 로얄제리 테스트 겸 첫 입충해서 오늘 채취하는 날인데요. 한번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이 통은 로얄제리 통은 아니고요. 일반 벌인데 6월 1일 날 로얄제리 왕이 있는 그 통하고 합봉을 했습니다. 지금 한 50% 정도 절반 안 되게 세대 교체 된 것 같은데요. 이런 경우에 또 로얄제리가 어떻게 됐는지, 또 로얄제리, 순수 로얄제리 통해서 로얄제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이 종은 구매 이제 찍었던 영상 중에 수정볼 이장님 댁에서 가져간 볼이고요. 로얄제리 왕으로 이제 합봉을 했지만 로얄제리 1벌들도 이제 세대 교체가 된 상태는 아니고요. 한 40%, 50% 정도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보통 로얄제리 왕이 아니면 제리가 잘 안 되거든요. 보다시피 로얄제리가 된 거는 제리가 꽉 채워져 있는데 성공한 게 몇 개 안 됩니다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네, 열여섯, 열여덟, 18개 정도 됩니다. 이 통도 일반 벌이고요. 벌통이고요. 이것도 6월 1일, 2일 날 그 제리왕하고 합봉한 통인데 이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는 저거보다 좀 잘 되긴 했는데요. 그래도 절반 정도는 안 됐습니다. 제리는 한 3분의 2 정도밖에 안 채워져 있고요.
이렇게 테스트해서 어떤 통이 어떤 왕이 제리가 잘 되는지 보고 그 여왕벌로 이충에서 바꾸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. 저 그렇게 해야지 제리가 잘 되는 통으로 바뀔 거고요. 제리왕으로 뭐 가져왔지만 바로 제리가 엄청 잘 되는 건 아니거든요. 이 통도 마찬가지고요. 예, 이것도 6월 2일 날 일반 벌에 제리왕 합봉한 겁니다. 6월 2일 날이요. 이것도 한 3분의 2 정도는 성공을 했는데요. 제리도 뭐 꽉 차인 것도 있고요. 3분의 2 정도 채워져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이제 한번 제리왕, 그러니까 작년에 가져온 제리왕인데 올해 이충에서 신왕으로 바꾼 상태인 거고요. 그 다음에 뭐 지금 봉판 만들어져 있고 뭐 태어나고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F1이 아니라 F2인 거죠. 한번 이 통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이 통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개만 실패하고 다 성공이 됐고요. 제리 양은 이제 가득 채워진 것도 있고요. 조금 덜 채워진 통도 있습니다.
이 통은 아직 여왕이 올해 이충에서 했던 신앙이고요. 털어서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정도 됐습니다. 옆에 통도 제리왕이고요. 한번 옆에 통도 한번 보겠습니다. 통도 이제 작년에 가져온 제리왕에서 이제 다시 이충해서 올해 신앙으로 교체한 상태고요. 지금 산란 중이고요. 이 통도 순수 제리통입니다. 털어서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16개 실패했는데요. 제리 채워져 있는 거는 가득 찬 것도 있고요. 절반 정도 찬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충을 좀 큰 것 든 게 보니까 제리가 좀 덜 채워져 있네요. 보니까. 이 통은 제리왕이 아니고요. 일반 벌입니다. 일반 벌인데 한번 일반 벌이고 제리왕 신왕이 6월 7일 날부터 제리왕으로 처녀왕 넣어서 이제 산란을 하기 시작한 통이고요. 6월 7일부터. 이것도 세대 교체가 안 됐다고 봐야죠. 절반 정도나 절반 정도 이하가 될 것 같은데, 예, 이 통도 뭐 성공률은 괜찮은데요. 제리 양이 대체적으로 한 절반이나 뭐 절반 좀 안 되고 좀 더 된 것도 있고요. 성공률은 높지만 제리 양이 얼마 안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 실패했고요. 그래서 제리왕 중에 이제 잘 하는 통, 제리 잘 하는 통으로 이충을 해서 지금 교체하고 여왕을 계속 만들면서 분양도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